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예배 드릴 준비됐어요?
네.
좋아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우리 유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준비한 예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요. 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니 두드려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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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손. 우리 이 시간 드린 예물을 위해서 김정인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오늘 이렇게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쓰이는 곳마다 복이 되게 하시고 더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세요. 이제 곧 전도사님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듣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항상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성령님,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hant하겠습니다.
Kids Bible Chant. Yeah, yeah, yeah. 오늘 외울 말씀을 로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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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장 17절 말씀 아멘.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아멘. 다 외웠어요?
오늘 말씀을 로마서 로마서
못 외웠어요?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아멘.
14장 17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오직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왜 그래?
로마서 14장 17절
다 알잖아, 그치? 잘 외워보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평강과 희락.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 10장 17절 말씀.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우리가 훨씬 잘하네, 그지?
네.
어? 뭐?
TV가 너무 못해요.
TV가 너무 못해, 그지? 우린 잘하는데, 그치요?
TV 멍청해요.
어, 멍청했어요.
들어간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한번 찾아볼게 뭐가 있나.
이거 고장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사님이 한번
아니죠? 아니면 TV 부품 안에 뭐 무슨 벌레 같은 게 들어가 지금 난리치고 있는 그런 거죠.
물똥품이다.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지금도 소리가 나야 되지 않아? 소리 나는 것 같아?
우리 틀었을 때만 나니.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친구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한번 잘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는 지금 무엇에 대해서 설교를 듣고 있는지 기억하는 사람?
저번에 부활절 때.
기억이 나요.
하나님의 나라.
나라.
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얘기하고 있었어. 그치?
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은 모두 하나님의 나라야. 내 마음을 하나님이 다스리면 내 마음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또 지난 시간 여호수아 장군이 하나님의 통치를 <laughs> 왔습니다라고 신고를 제대로 하네.
폭탄이 터졌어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우리가 배웠어요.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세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다른 표현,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얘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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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랬을까?
천국.
어?
그렇지, 천국. 따라해볼까?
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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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 어서와, come on, come on.
찍어, 찍어, 정이야, 찍어.
<laughs> 어서와, 어서와. 이리와. 언니 옆에 앉아.
언니 옆에
예, 그렇지. 아니, 너 말고.
야,
앞에서
앞에서 좋아요, 좋아요.
안 돼.
이리 와. 응, 그렇지.
선생님, 그냥 제가 저기에 가면 안 되나요?
어서 오세요.
야, 안 돼. 너 그럼 쟤랑 또 싸울 거잖아.
너는 왜 안 되는지 알고 있지? 자, 다시 한번 헌금 내고 싶어요. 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몇만 원입니까?
조금만 내. 5, 4, 3. <laughs> 감사합니다.
세안이가 옆에 가서
자, 이제 말씀이 시작됐으니까 전도사님 얘기를 잘 들어줘야 일찍 끝날까, 오래 늦게 끝날까?
선생님 왜 이렇게 많이
누나
일찍!
일찍 끝나고 싶어? 오래오래 설교 듣고 싶어?
오래오래 설교 듣고
오.
숙제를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싶습니다.
엄청 오래?
자, 우리는 말이지 소리 예쁘게 전도사님 보고 앉으세요.
전 그냥 게임하고 싶어요. 그냥 한 시간만 하고 싶어요.
거기 앉아.
누나 옆에 가서 앉아.
누나 옆에.
누나 옆에.
나를 봐주세요. 그렇지.
노래하기
전도사님 안 봐?
전도사님 옆에.
응. 거기서 볼 거야.
얘랑 딱 닮았다.
어디서리?
자, 하나님의 나라의 세 번째 시간, 오늘은 천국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 거야. 따라해볼까? 천국.
천국.
자, 천국은 한자고, 한자, 하늘천.
하늘천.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맞아.
맞아. 나라도.
하늘에 있는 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맞아, 맞아. 하늘은 어디 있어? 우리 지금부터 하늘을 한번 볼까? 하늘 어디 있어요?
천장인데? <laughs> 맞아. 우리 친구들이 아주 잘 찾았어. 저 위에. 자, 그러면 전사님, 저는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구름만 있어요.
구름만 있어?
구름.
그리고 하나님이 있어요.
와, 정답을 말해버렸어. 천국 하면은 어떤 생각이 나?
김밥 천국.
<laughs> 김밥 천국 정답이네 또.
야, 먹어보지도 않았잖아.
그것도. 전사님은 말이지, 천국 하면 뭐가 생각하냐면 이렇게 하늘에
천사.
번쩍번쩍거리는 집에 금도 많고 또 뭐가 막 날아다녀.
다이아몬드.
천사가 다이아몬드도 있고. 와, 우리 유한이가 표현을 아주 잘하고 있어.
다이아몬드가 하늘이에요.
다이아몬드가 하늘.
아, 청금석이요.
천국은 막 우리가 아는 온갖 좋은 것들이 잔뜩 있는 곳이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지요.
청금석이 하늘이에요. 하늘, 그 구름이
어떤 분들은 그런다.
석양이고
너무 좋은 곳에 있으면 이야, 여기가 천국이구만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 너무 좋을 때 표현하기도 하지요. 그만큼 천국하면 우와, 굉장히 예쁘고 좋고 막 이런 것들이 가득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아까 유한이가 딱 맞췄어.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는 거지요. 뭐 이런저런 생각으로 우리가 천국이 어떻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사실 천국에 갔다 와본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시온이는 거요. 없어요.
없어요. 천국을 실제로 눈으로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생겼군 하고 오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 없어.
근데 거기 산 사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모든 천국에 대한 상상, 천국에 대한 뭐 그림들은 다 맞아. 다 맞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야겠지요. 자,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절 말씀.
고린도
전도사님 성경책 신약성경 290쪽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절, 신약성경 290쪽.
그렇지.
그렇죠. 고린도후서 5장 1절.
고린도 전서인데요.
5장 1절.
고린도후서 5장 1절.
고린도후서 5장 1절. 뭐야? 다시 로마서로 넘어갔어. 그렇지. 5장 5장.
5장 1절 290쪽. 고린도후서 5장 1절.
그렇지.
그냥 찾아줄까? 한참
5장 1절.
한참 한참.
1절인데요? 290쪽.
아까
나는 진작에 찾았는데.
그래, 이거 진짜.
나도 진작에 찾았는데.
아니, 왜 알았어요?
이거보다 더 심한 욕은 이것보다 더 심한 아니, 이거.
여기 1 보여? 손가락으로 눌러. 1. 여기 1, 여기도 할 거야.
자, 전사님이랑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요. 자, 전도사님이랑 천국이 막 금이 막 번쩍번쩍하고 뭐 멋있고 좋은 곳이고 이런 얘기했는데 성경에서 갑자기 막 엄청 막 그러는데 갑자기 이상한 말이 나왔어. 첫 번째, 장막집이라고 나왔지. 장막집. 어려운 말이잖아. 장막집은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맞아.
아, 텐트 같은 거요.
천으로 지은 거. 자, 이런 걸 천이라 그러지. 이런 거. 이런 걸로 집을 지었다는 거야. 헐. 세아야, 그러면 집이 튼튼할까? 이걸로 집을 지었대.
아니요, 바람은 날아가요.
자, 그때 당시에 바울이 살고 있었을 때의 집은 물론 흙으로 집은 튼튼한 집도 있었지만 이렇게 천으로 지은 집도 있었어. 왜냐? 이스라엘 백성들 유목민이라고 해서 옮겨 다녔어야 돼. 지금 세아 지금 이제 살고 있는 집을 말이지. 이렇게 예쁘게 지어져.
이사했어요.
그래? 이렇게 예쁜 집을 말이지. 세아가
교회랑
내일은 유치원으로 옮겨야겠다. 그래서 집을 이렇게 세아야 들어서 유치원으로 옮길 수 있어? <laughs> 이사 갔지, 이사. 그지? 이사 갔으면 이사 간 집에 이제 아빠가 일하는데 막 서울
현론상 가능하긴 하지만
뭐 어떻게 가능해?
현론상 가능하긴 하지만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laughs> 불가능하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우리가 오늘 하룻밤 오늘
네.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뭐? 목이 너무 아파.
이거 바둑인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던 집을 이 천으로 지은 이유가 있었어. 왜냐? 오늘 하룻밤 자고 일어나서 이 집을 차곡차곡 차곡 접어서 들고 이쪽으로 또 이동을 해야 되고 또 오늘 하룻밤 자고 나서 또 집을 차곡차곡 차곡 접어서 또 들고 이동을 해야 됐었거든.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게, 그래서 이렇게 장막집이라고 해서 천으로 지어진 집이야. 이런 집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약해요, 안 약해요?
약해요.
약해요.
약해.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집이야. 바울 아저씨가 오늘 이 말씀을 얘기해 준 거고, 여기 바울 아저씨가 떡하니 나왔는데 바울 아저씨는 이 천으로 만든 집을 뭐냐면 우리 몸을 표현한 거야. 우리 몸은 말이죠, 여러분, 영원하지 않아요. 금방 쓰러질 수 있는, 물론 금방은 아니지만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천으로 이루어진 장막집처럼 언젠가 우리는 어떻게 돼요?
천 죽어요.
죽어요.
천.
우리의 몸이 영원할까요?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장막집에 표현을 한 거야. 자, 그러면 전도사님, 그럼 나는 영원히 못 살아.
우리가 어떻게 부활을
나 너무 슬픈데. 자, 그러면서 바울 아저씨가 얘기한 중요한 얘기가 있지.
너무 안 슬퍼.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그러면서 오늘의 주인공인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즉 천국을 얘기하시는 거야. 장막집을 우리의 몸에 표현했어. 우리의 몸은 영원하다, 영원하지 않다?
너무 않다.
영원하지 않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신 하늘에 있는 집이 우리에게 있으니까. 즉 우리가 죽어서 우리의 몸이 죽어서 땅에 묻힌다고 우리의 삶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하늘의 집, 즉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바울 아저씨가 얘기하는 거지요.
이게 뭐야?
어떤 친구들은 말이죠, 장막집이 무너지면 나에게 더 좋은 거지.
이거 나중에 봐야
하나님의 나라. 자, 천국에 대해서 물어봤어. 아니, 죽고 난 다음에 물어봤어. 죽으면 어떻게 될까? 그럼 어떤 친구는 글쎄요, 천국에 갈 수도 있고 다시 태어날 수도 있지 않아요?
힘드세요. 아니, 살아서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저는요 전생도 믿고 또 천국도 믿어요. 네 있잖아, 천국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얘가 교회를 다니나 봐. 간혹 그런 친구들이 있지. 하지만 이거 모두 정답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는 죽으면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 우리의 몸은 장막집처럼 끝날 수 있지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가는 것. 우리가 확실하게 전도사님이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죽으면 천국에 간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그곳은 영원한 나라이며 영원한 집이랍니다. 이렇게 천으로 지어져서 낡아지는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곳이 아닌 영원한 곳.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것. 천국은 분명하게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또 여기서 어떤 친구가 그래. 전도사님, 천국은 말이죠, 착한 일을 많이 하면 갈 수 있잖아요.
No.
O, X.
X.
맞아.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게 있어. 누구를 믿어야 되냐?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거.
예수님.
기억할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자, 우리가 이렇게 죽고 나서 가게 될 이 하나님의 나라. 바울 아저씨는 특히나 하나님의 나라를 너무너무너무 기다리고 좋아하고 그랬어. 그래서 바울 아저씨는 어떤 삶을 살았냐면 예수님을 전하다가 엄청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었어. 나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어. 이거 너무 나 아파. 못하겠어. 이런 상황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있었어. <laughs> 너무 힘든 상황이 있었어.
그래도 끝까지 했어요.
내가 너무 아파. 그치? 왜냐? 나에게는 지금 이 고통스러운 삶도 있지만 영원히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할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 바울 아저씨처럼 때로는 교회 다니는 게 좀 힘들어. 아, 아침에 늦잠도 자고 싶고, 아, 진짜 친구랑 놀러도 가고 싶고 이럴 때가 있지. 교회 다니는 게 때로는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지. 하지만 우리 바울 아저씨처럼 생각해야 돼. 영원히 예수님과 살 수 있는 그 천국, 내가 상상하는 그 천국, 하나님의 나라와 살기 위해서 내가 그것 정도는 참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렇게 바울 아저씨와 같이 하늘의 나라를 생각하며 우리가 이 믿음의 싸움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좋아요. 바울 아저씨는 왜? 안 돼! 대사가 있는데! 대사! 어? 대사 어디 갔어? 다시. <laughs> 읽어볼까? 우리 혜완이가 큰 목소리로 시작!
하나님 나라를 위해 믿음의 경주를 멈추지 않으리.
그렇죠. 믿음의 경주가 뭐야? 경주가 뭐야? 달리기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믿음의 달리기를 멈추겠대, 멈추지 않겠대?
멈추지 않겠대요.
그래, 이 바울 아저씨가 달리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았지만 그래도 멈추겠대, 멈추지 않겠대?
안 멈춰요.
그렇지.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바울 아저씨처럼 힘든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교회 나오는 것을, 예수님을 믿는 것을 멈춰야 돼, 멈추지 않아야 돼?
멈추지
멈추지 않아야 된답니다. 자, 우리 한번 크게 따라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사랑하고 소망하며,
사랑하고 소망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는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귀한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늘 따라 읽으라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너네 둘이 따라 읽으라고. 응? 근데 따라 안 읽으면 선생님이 이제 안 읽어줄 거야. <laughs>
아니, 해솔이 지금 글씨를 몰라요.
그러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읽어주잖아. 그러니까 둘이 잘 따라 해야 돼, 안 따라 해야 돼? 너네 둘만 보고 있어 내가. <laughs> 우리도 바울처럼 이렇게 힘든 상황이라도 믿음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 손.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분명히 성경에서 나와 있듯이 죽고 난 다음에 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믿으며 때로는 힘든다 할지라도 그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영상으로도 예배드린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